항상 거의 오늘 서민자 권사 이런 분들이 안 하셔서 그렇지 우리 거의 올라온 거 80명 올라와. 이렇게 좀 이렇게 비어 있는 것 같지만 못 놓으면 또 돼. <laughs> 자, 오늘 목사님이 쬐매 늦을 수도 있다니까 우리가 이제 그냥 기도하면서 찬양으로 하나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귀한 날 우리에게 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며 또한 잠시 이렇게 양육으로 또 한 주간 힘을 얻는 시간으로 우리에게 기초반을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모여있는 분들에게도 하나님 마음과 생각의 여러 말씀이 귀하게 전달되어지는 이 시간이 되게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502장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502장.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clears throat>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자, 우리 <clears throat> 아마 한 개만 더 하면 오시지 않을까 싶은데 524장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마이크가 먼지가 진짜 많은데 이렇게 씌워놔도 좀 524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장로님 누구 만나 뵙는 거? 장로님 만나고 잠시 내려온다 하시던데. 응? 그치? 네, 새로 오신 분 장로님들 아마 조금 만나보고 오신다는, 보고 좀 꽤 늦는다는 지금 내려오시겠다. 자, 우리 그러면은 요거 한 번 더 하다 보면 오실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저 길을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자, 목사님 나오십니다. 올라갔어요.
네, 죄송합니다. 항상 예빈 성도님이랑 예빈 집사님이랑 명선 성도님 계실 때는 제 시간에 왔는데 항상 조금 늦게 오면 사람들이 <laughs> 많이 계시네요. 죄송합니다. 네, 제가 오늘 복음신앙기초반 저희가 이번에 5주차죠. 네, 저희 성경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다. 아멘. 네, 오늘 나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볼 것입니다. 오늘은 신앙에 어떻게 보면 정말 중요한 부분을 이야기하죠. 우리의 정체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갈 때요, 행동보다 먼저 정체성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다. 뭐 기질을 얘기한다든지, 그래서 나는 이런 부분 절대로 못 바꾼다. 그리고 반대로 얘기하자면 나는 이런 부분이 너무 부족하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 자신의 정체성을 어떻게 자신이 정해있느냐에 따라서요, 삶이 계속해서 그쪽 방향으로 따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사랑받지 못한다고 한 사람은 주변 사랑을 하고 챙겨주고 하는데도 계속해서 어디냐? 사랑받지 못하는데 계속해서 사랑을 갈구하는데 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생각이 우리의 마음에 완전히 사로잡고 내 정체성이 돼버리면요, 결국에는 우리는 기도하는 자리에 가지도 못하고 예배한 자리에 서지도 못하고 또 예배한 자리에서도요, 다른 사람들을 봤을 때에 주눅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저분은 은혜 받는 가운데인데 나는 계속해서 비교하는 자리에 가게 되죠. 그리고 교회 오니까 계속해서 뭐냐? 눈치 봅니다. 다른 사람들의 눈치, 신앙생활 하면서. 그게 우리의 정체성이 정확하게 우리가 붙잡히지 않으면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은 우리에게 지금 그런 부분과 전혀 다르게 이야기했죠. 너는 이제 과거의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다. 그게 우리의 정체성인 겁니다. 오늘 이 시간이 이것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복음은 나의 신분을 바꾸는 능력이다. 신앙은 단순히 우리가 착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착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은 우리는 어느 순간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최면 성도님 안 오셨지만 가장 먼저 복음 가운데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가 된 자리에 섰을 때에 가장 삶에서 먼저 드러나는 부분에 이렇게 얘기하면서 포럼했을 때에 직장에서 동료들이 먼저 알아본다. 착해졌다. 그렇죠? 근데 복음은 그냥 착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 변화되어진 삶 과정 속의 하나인 것이지 그냥 착해지는 것이라고 하면요, 어느 순간 내가 화를 낼 때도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순간이 되어지면 내가 구원을 받지 못했나? 다시 옛날로 돌아갔나? 이렇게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실수하면 완전히 끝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복음은요, 우리의 행동을 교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먼저 복음은 우리의 신분을 변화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 변화시키고 변화되어 가는 과정, 변화시키셨고 그 변화시킨 그 신분으로 살아가는 과정 속에 우리의 삶도 구별되게끔 계속해서 변화시켜가는 과정이 과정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야, 너 이제 내 자녀인데 좀 잘해봐, 좀 열심히 해봐, 이런 것이 아니라 야, 너는 이제 내 자녀야. 그냥 내 자녀니까 이제는 과거에서 머물러 있지 말고 내 자녀로서 새 사람으로서 나아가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우리가 무언가를 잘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신앙생활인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느냐 못하느냐, 다른 말로 하자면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조금 전에 읽었죠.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이요. 여기에서 포인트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정체성의 기준은요, 내 기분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가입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따라서 우리의 정체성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새로운 피조물이라. 피조물이란 말은 무엇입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다시 빚으셨다, 만드셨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전 것은 지나갔다라고 얘기하죠. 과거의 기억이 완전히 삭제됐다는 뜻이 아니라 실수한 흔적이 완전히 사라진다는 뜻이 아닌 이전 것이 더 이상 너의 정체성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시 보면은 내가 예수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새롭게 빚으셔서 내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그 자리가 우리가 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내 정체성이다. 과거는 완전히 사라졌고 더 이상 나의 정체성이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새롭게 나를 빚어가신 새로운 피조물, 이것이 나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이제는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우리는 과거에 실패해왔지만 이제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받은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아직까지 상처가 남아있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그 상처 또한 치유하신, 치유받은 사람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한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여기서 권세는요, 자격증 같은 겁니다. 어떤 자격증이냐? 하나님이 공식적으로 너는 내 자녀다, 자녀에 대한 자격을 선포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손님이 아니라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의 자리에 있는 것이고요. 이제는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집, 우리 아버지 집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그 아버지 집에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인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권한이죠. 그리고 로마서 8장 15절 말씀 보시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우리는요, 하나님을 배울 때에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고 선하시고 신실하시고 긍휼하시고, 그러면서도요 반대로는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요 오늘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냐? 너희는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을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 우리를 자녀로 입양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입양받았으면은 입양받은 그곳에서 무엇이라 불러야 됩니까? 아빠라고 불러야 되는 것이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 이처럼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을 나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기본적인 정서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그 친밀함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부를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아버지와의 관계, 아빠라고 하고 아버지라고 부르며 다가갈 수 있는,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삶을 통해서 고백하면서 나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될 말씀은 나는 과거의 내가 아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며 하나님의 자녀다.
매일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네. 영원토록 우리가 마지막 그날까지, 아버지의 집에 갈 때까지 우리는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흔들 때마다 고백하세요. 나는 더 이상 과거의 내가 아니다. 그리스도 안에 새 사람이며 하나님의 자녀다. 죄책감이 들 때, 과거가 떠오를 때, 상처가 올라올 때에, 그래, 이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새로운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자녀다. 그리고 내 아빠 아버지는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이 고백이요, 여러분들이 흔들릴 때에 여러분을 더욱더 굳건하게 하나님의 자녀의 삶으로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끔 붙들어 주시고요. 그 삶 가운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우리를 붙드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 같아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완성되어진 그곳에 우리를 함께 사역하시며 동역자로서 우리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한 주간도 말씀 묵상하시면서 나의 정체성, 하나님 자녀다, 자랑스럽게 자랑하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주 예고편입니다. 네. 예고편은 말씀은 왜 중요한가? 신앙의 기준 내 생각이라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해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음을 이 시간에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책감과 두려움에 묶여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담대하게 고백하며 선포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 아빠 아버지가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굳건히 붙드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그 나라를 이루는 가운데 복의 통로로 사용하심을 우리가 지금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그 믿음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이 자녀의 정체성을 생각하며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고 짧으니까 식사까지.